뭐 쭉 뭐 한 시간
사업을 하고 있는 느낌은 좀 있어요.
하는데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요새는 진짜
전문 변호사가 세상을 바꿉니다. 지금은 전변시대.
전변시대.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에서 그 입법조사관 활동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국회에 계실 때랑 지금 이제 법조계에서 사건을 맡고 계신 상황이 좀 차이가 있습니까?
국회에서는 입법조사관 활동은 입법과 그 예산을 다루는 워낙 그 거대한 그 정책의 흐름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정제되고 약간 정책적인 그런 판단에 주로 몰입이 됐었다면, 일제 실전으로 나와 보니까 그런 법률이 이분들에게 어떻게 적용되느냐 부분은 실제로 소송이나 사건을 통해서 이제 좀 비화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국회에서는 정책이라는 큰 틀에서 노동을 보셨다면 지금 현장에서는 실제 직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를 보신다는 말씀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어떤 회사를 다니는 근로자가 여러 가지 힘든 일을 겪고 있고 그거를 법률적인 부분에 호소를 하고 싶어요. 그럼 제일 먼저 뭘 해야 되죠?
노동 문제에 있어서도 노동청이나 또 어떤 산재 부분은 근로복지공단이나, 그리고 고용 문제에 있어서는 노동부 산하의 고용센터라고 있고요.
네.
그거 외에 아주 그 근원적인 법률 문제다 그러면 대한법률구조공단 같은 데서 상담 절차는 그냥 해주고 있고, 전문적으로 또 내지는 그거를 충분히 소화할 능력이 있는 변호사와 상담해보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실제로 노동 현장 그리고 노동 현장에서 벌어지는 법적인 이슈들 중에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는 부분은 어떤 게 있습니까?
근로시간 단축의 문제가 가장 큽니다.
아, 주 52시간 제도.
네, 그렇습니다.
예.
문재인 정부가 얘기하는 소득 주도 성장이 되려면 역시나 소득이 분수효과처럼 이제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본다면 최저임금 제도의 이번에 개혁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고 보입니다.
네.
예.
그 근로자들한테 100% 좋은 정책이다라고 단언하기는 힘든 부분도 있지 않습니까?
과도기적으로 그런 부분을 피해를 보는 이제 근로자 계층이 분명히 있습니다. 실제로 생산직 근로자분들은 이 많이 일한 만큼의 그런 초과 근로수당이 있었지만, 지금 이렇게 근로시간 단축 52시간 그걸 위반하게 되면 형사처벌까지 받기 때문에 아예 금지되는 이런 상황에서는 그런 수당이 줄어드는 것이 맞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최저임금이 인상됐다고 하지만 지금 후생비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어떤 그 법 개정이 다시 이루어지면서 노동계의 반발이 또 거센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 노동의 어떤 계층화 이런 부분은 꼭 필히 막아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그런 게 좀 현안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의 전반적인 그런 정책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어떻게 전망하세요?
앞으로 이 부분은 이제 선진사회 내지는 북유럽의 모델처럼 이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게 일하고 나머지 시간을 좀 효과적으로 좀 활용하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산업화 시대에 20대 이후에는 자기 시간의 3분의 2 가까이를 직장에서 소비하는 이런 어떤 패턴, 생활 패턴을 이제 과감히 좀 깨고, 분명히 6시나 7시 이후에 그 다음에 12시간의 휴식 시간을 가진 그 오롯이 그 시간에는 자기가 어떤 자신의 인생을 좀 돌이켜보면서 살고 취미도 가지고 또 다른 어떤 본인이 또 역량이 더 된다면 다른 잡도 하실 수 있고, 그런 면에서 참 방향을 잘 잡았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렇죠. 예. 일주일에 몇 시간 일하세요, 변호사님은?
저는 이제 사업주의 입장이다 보니까 대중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근로자들한테는 전혀 요구하거나 강요한 바는 없습니다. 현대 정주영 회장의 전기 중에 가장 인상적인 글귀 중에 하나는 나는 부자가 되겠다 라는 것보다 나는 성실히 일하는 근로자의 한 사람이었고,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또 고용이 되고 고용이 되고 하는 그런 고용의 창출이 기업가의 몫이다라는 부분을 말씀하셨는데 아직도 좀 가슴에 많이 남아요.
네. 근로를 노동으로 다 바꾸자 이런 제안이 있었지 않습니까?
개인적인 신념이나 가치관으로는 근로라는 말이 왜 나쁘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일한 사람은 또 열심히 또 그 이상의 대접을 받을 그런 값어치를 가지고 있고, 그런 면에서 산재가 생겼을 때 산재보험으로 보호를 해주고, 실업이 됐을 때 고용보험으로 보호를 해주고, 이런 것이 이제 구조적으로 맞아 더 왔지 않나. 그리고 근로라는 것이 우리 사회에 굉장히 건전한 이 낙수 효과든 분수 효과를 주는구나. 근로의 가치가 높임을 받아야 되는 그런 사회가 필요한 것이지, 근로가 노동으로 바뀐다고 갑자기 노동 존중의 사회가 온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많은 근로자들이 이 법이라는 문턱 그리고 이 제도라는 문턱을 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걸 알고 있고, 그런 면에서 누군가 도움을 줘야 되는 지금 상황입니다. 꼭 거대 자본이 힘으로 법논리로 눌러야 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